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아, 지금 추워요. <laughs> 날이 많이 풀렸죠. <laughs> 풀렸는데 어제는 영하 삼 도였어요. 근데 제가 왜 지금 춥다 그러냐면 어제 제가 난로를 안 피우고 밤을 보냈습니다. 간이 엄청 커졌죠? <laughs> 엄청 커졌어. <laughs> 좀 불안하긴 한데요. 따뜻한 그 전기장판 아래 몸을 썩 들여가지고 <laughs> 따뜻이 하니 도저히 나오질 않는 거예요. 안 나와, 안 나와. 못 나오겠어. 너무 이불 밖은 너무 외, 외로운 게 아니고 <laughs> 너무 위험해요. 위험해. 아, 그래서 아우, 미기적미기적 되다가 깨비빠 보고 몇 도나 되나, 한 열두 시에 몇 도나 되나 올라가 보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한, 어, 육 도 정도 된대요. 그래서 아, 괜찮다. 그러고서는 안 나오고 저는 그냥 입만, 입만, <laughs> 입만 움직였습니다. 깨비빠 <laughs> 조정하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안 켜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안 켰는데, 그래도 아침에 올라와가지고 아이들 두루두루 봤어요. 근데 어, 멀쩡해요. 멀쩡하더라고요. 이게 밖에 온도하고 안에 온도하고 하우스 온도가 사 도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 밖에가 영하 삼 도면 안에는 어, 일 도, 일 도 정도 되죠. 일 도. 지금은 여기가 제일 추운 곳인데 삼 도예요. 삼 도. 그래서 영 도 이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저희 아이들은 한 영하 이 도까지도 이제 버티니까 어, 괜찮을 것 같아서 이제 안 틀어줬어요. 근데 어, 괜찮아요. 그래도 어, 요즘은 뭐 영하 삼 도, 영하 이 도 이 정도 되니까 아이들 잘 버티더라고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날씨가 좋다 보니까 너무 좋죠. 음, 지금 요 정도만 돼도 올겨울 진짜 수월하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영하 십 도 정말 <laughs> 십오 도의 아픔 너무너무 쓰라리고 아픕니다. 정말로. 아, 진짜. 아, 이제 더 안 추웠으면 좋겠는데 이제 제일 추운 일월이에요. 일월. 그래, 일월만 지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훨씬 수월하죠. 수월한데 이제 이월 되면은 뭐 이제 봄이에요. 봄. 그죠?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일월 달만 잘 보내면, 어, 될 것 같아요. 이렇게, 예, 마커스예요. 제가 이제 마커스가 두 개예요. 이렇게 작품 만드는 거. <laughs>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나오니까 너무 이쁘죠. 음. 자, 이렇게. 음. 어, 이렇게 아이들 <laughs> 어, 뭐 당근에도 파시고 뭐 이렇게, 음, 저렴하게 판다고 팔으라고 이렇게 실방할 때도 판매하는 거냐고 막 이렇게, 어, 처음 오신 분들도 이렇게 많으니까 물어보시는데, 뭐 팔아요, 뭐 팔아, 정이 들어가지고 뭐 팔아요. <laughs> 아, 진짜 그냥 하나하나 정성 들여 키웠던 거기 때문에 아, 못 팔겠어요. 그전에도 한, 어, 조금, 음, 당근에도 이렇게 해보, 해, 키워, 어, 내놓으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아유, 안 돼. 나는 못하겠어. <laughs> 백봉 이렇게 색깔 이쁜 거 보셨어요? 너무 이쁘죠, 색감. 어, 백봉이 이렇게, 이렇게 이뻐요. 어? 허여멀건 할 줄 알았더니, 백분만 입고 그럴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핑크빛이 너무 많이 들고 너무 이뻐요. 근데 이제 묵으니까 애들이 풍성했었는데 여기가 뻥뻥 뚫렸어요, 여기. 그래서 봐서 여기 또 채워줘야죠. 잇꽂이 해가지고 있는 애들이나 또 이제, 음, 하나씩 구입할 수 있는 아이들 있으면 그런 거 또 채워서 좀 풍성하게 만들어줘야죠. 요건 레몬 로즈예요, 레몬 로즈. 아우, 진짜 레몬 로즈 너무 예쁘죠. 요, 저 속안에 저거 꼬물이들 보세요. 아유, 아우, 추워. <laughs> 추워, 추워. <laughs> 얘는, 얘는 아르케임. 요 하나는 다르죠. 조금 여기가 뻥 뚫려가지고 하나, 음, 요거 선물 받은 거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봤어요. 얘네도 이제, 음, 다져지면 똑같이 색감 이쁘게 들 거예요. 아우, 아르케임도 너무 이쁘죠. 어, 어, 오늘 아침에도 꽃다발 드려야죠. 여러분들 꽃다발 받으세요. <laughs> 이렇게, 어, 요 러우예요. 러우. 러우 꽃다발 받으세요. 음, 다 각몸들이, 어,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분지하면서 아이들이 저렇게 많이 분, 음, 분지가 돼가지고 풍성해졌어요. 이 라울도 물은 진짜 확실하게 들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, 요 푸릇푸릇하면서 살짝씩 코끝에 든 요런 색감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음, 아, 다육이 키우면서 이런 색감들 나오는 것 때문에 미쳐요, 미쳐. <laughs> 아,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뛰고 아침에 올라오면은 아우, 얼마나 또 더 이뻐졌을까 막 그런 거, 그, 그거 보는 재미에. 그리고 베란다 나가시면 베란다에 커피 한 잔 딱 들고 나가서 음악 딱 틀어놓고 아침에 그 여유로운 모닝커피, 아우, 너무 너무 좋잖아요. 그리고 얘네들 이렇게 물든 애들 하나둘씩 이렇게 보면서 하, 눈 맞춤 하면서 아, 진짜 끝내준다. <laughs> 근데 내가 침이 고이죠? <laughs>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올라왔는데 아, 또 커피 생각이 납니다. 또 커피 생각이 나요. 아, 얘네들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좋아요. 좋아. 아, 아우 아우. <laughs> 아, 제가 별종은 별종인가 봐요. 우리 엄마가 맨날 저보고 별종이라고 하는데, 음, 우리 형제들 사이에서는 이런 사람이 없어요. 무뚝뚝 해가지고 <laughs> 진짜 음, 근데 저만 이래, 저만. 내가 봐도 내가 별종인가 봐요. 이상해요. 여기도 금다육이들인데 어, 아주 잘 버티고 있어요. 잘 있어요. 아주 잘 있어요. 그리고 저녁마다 여기는 신문을 덮어주고 있고요. 어, 지금 여기 이제 웃자를, 아, 음, 여기 이렇게 그때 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, 이렇게 찬기가 좀 많이 들어서 여기 그때 한번 얼고 나서 여기 이렇게 해줬어요. 방한제로. 그랬더니 확실히 괜찮은데, 문제는 이제 여기 햇볕이 좀 덜 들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금다육이를 이번에 이제 키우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금다육이들이 웃자람이 덜한 것 같아요. 진짜 웃자람이 적어요. 햇볕을 덜 받아도. 음. 이렇게 어, 되게 덜 받아, 이게 어, 뭐래 <laughs> 베란다 같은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금다육이 키우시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햇볕이, 햇볕량이 부족하잖아요. 근데 음, 부족한 데서는 얘네가 어, 많이 웃자라지도 않고 되게 이쁘게 음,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그러네요. 그리고 혹시나도 이제 거실에다 들여놔도 그 웃자람이 덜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그 옥탑방 안에다가 좀 들여놓은 아이들도 있는데, 그 지금 벌써 한 달이 넘었잖아요. 넘었는데도 어, 웃자람이 없어요. 얘네 금다육이들이. 음, 그래서 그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햇볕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금다육이도 조금 권해드리고는 싶어요. 제가 키워보니까 그러네요. 여기도, 여기도 사실, 어, 햇볕이 이렇게 많이 들진 않아요. 여기가 다 그늘이잖아요. 여기가 다 그늘이에요. 근데도 애들 그렇게 웃자란 애들이 없어요. 웃자란 애들이 다 없어. 저는 이제 연습 삼아 이렇게 키워보는 건데, 음, 또 그런 경향이 있네요. 요번에, 요번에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겨울 때 이제 이렇게 햇볕 없이 신문을 많이 오랫동안 덮어놔도 그대로예요. 그대로. <laughs> 그대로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, 아, 용월. 아, 여기, 아, 힘들어요. 여기가 <laughs> 이렇게 막대를 해놓으니까 등치는 큰데 여기 지나다니려면요, 아, 진짜 무슨 뭐 고개도 하는 것도 아니고 막 엉덩이 삐죽삐죽 하면서 요리 피했다 조리 피했다 그러고 다녀야 돼요. <laughs> 아, 정말. 아, 요거 이렇게, 아, 제가 이제 하이포넥스를 주문을 했어요. 어, 그런데 글쎄 그 택배가 잘못 와가지고 어, 하이포넥스 뚜껑이, 뚜껑이 빵꾸가 나가지고 온 거예요. 그래서 다 새가지고 신문이 다 젖었더라고요. 이렇게 사가, 그, 그 싸가지고 싸준 그 신문지가 다 젖고 빈통이 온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어머, 이거 뭐냐고, 이거 빈통도 파냐고 막 그랬었는데, 그게 새가지고 뚜껑이 빵꾸가 뻥 뚫려가지고 어떻게 그게 그럴 수가 있죠? 택배 사고죠, 택배 사고. 그래서 지금 어, 그 하이포넥스도 제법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이제 오늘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아이들 좀 부실한 아이들 요런 애들 어, 좀 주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겨울에는 영양제나 이런 거는 주지 말래요. 칼슘제 이런 거를 주대. 어, 그렇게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하이포넥스는 이제 우선 뒀다가 조금 이제 날 좀 따뜻해질 때, 그때, 그때 이제 조금 타가지고 어, 부실한 아이들 이렇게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주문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여름, 여름하고 겨울에는 그 음, 영양제를 쓰지 말라고 저도 어, 알고 있어요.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칼슘제만 쓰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미리 좀 주문을 해 놓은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이런, 이런 또 택배 사고가 벌어지네요. 음, 여러분들 오늘 아침, 어, 월요일날 하루 쉬고 나니까 <laughs> 일주일이 후딱이에요. 벌써 오늘이 수요일이에요, 수요일. 와, 오늘만 지나면 그냥 또 주말이 후딱 옵니다. 주말에 또 연휴지요. 어, 아유, 노는 거는 너무 좋아해. 너무 좋아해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마냥 놀고 싶, 싶은데 <laughs> 음, 그게 또 그게 되나? 그죠? 음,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, 어, 우리 다육이들과 힘차는 하루 되시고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추, 추워요, 추워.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. 그냥 이불 속에 있고만 싶으네. 따끈따끈한, 어, 이불 속에서 엉덩이 지지면서 등 지지면서 <laughs> 유튜브 보면서 이런, 이런 아주 그냥 신선이 따로 없죠. <laughs> 어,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네요. 음, 아, 또 저녁에나 그런 신선 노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어, 길 다니실 때 미끄러운데 조심하시고 정말 다치시면 넘어지시면은 큰일 나요. 큰일 나. 잘 아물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, 어, 건강 조심하시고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늘정원 소식 전해드립니다. 하하하하하 웃으시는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